건강한 수면 습관 만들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수면은 우리의 신체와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루 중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으면 집중력 저하, 피로감, 면역력 약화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일정한 수면 시간 유지하기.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드는 첫 번째 방법은 일정한 수면 시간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몸은 규칙적인 리듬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몸이 그 리듬에 맞춰집니다. 불규칙한 수면 습관은 신체 리듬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피로를 더하게 될 수 있습니다. 주말에도 평일과 비슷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도록 노력하세요. 주말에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평일 리듬이 깨질 수 있습니다. 수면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 만약 너무 피곤하다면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짧은 낮잠을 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 잠들기 전에 디지털 기기 사용 줄이기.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잠들기 직전까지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유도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해 잠이 쉽게 오지 않게 만듭니다. 따라서 잠들기 최소 삼십 분 전에는 디지털 기기 사용을 멈추고 몸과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전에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는 등의 활동을 추천합니다. 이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몸을 자연스럽게 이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스마트폰 알림을 끄거나 수면 모드로 설정해 방해받지 않도록 하세요. 삼. 침실 환경 개선하기. 침실 환경은 수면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조명, 소음, 온도 등 외부 요인들이 편안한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면에 적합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명. 침실은 어두울수록 좋습니다. 빛이 있으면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어 잠이 잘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암막 커튼을 사용하거나 취침 전에는 조명을 어둡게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음. 너무 조용한 것이 불편하다면 백색 소음이나 잔잔한 음악을 틀어 소음을 조절해보세요. 소음이 많을 경우 귀마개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온도. 침실 온도는 약간 서늘한 편이 좋습니다. 보통 십팔, 이십 도 정도가 이상적인 수면 온도입니다. 너무 덥거나 추우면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사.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 조절하기. 카페인과 알코올은 수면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는 요소입니다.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후 늦게 섭취하면 잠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차, 초콜릿, 에너지 음료 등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알코올도 처음에는 졸음을 유발하지만 잠을 자는 동안 깊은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잠자기 여섯 시간 전부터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 섭취는 가급적 자제하고 숙면을 위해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 잠들기 전 이완 활동하기. 잠들기 전 몸과 마음을 이완하는 활동을 하는 것이 수면을 준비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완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신체의 긴장을 풀어주면 쉽게 잠들 수 있습니다. 명상. 심호흡을 하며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간단한 명상을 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요가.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요가 동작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근육을 이완시켜 잠들기 좋게 만듭니다. 목욕. 따뜻한 물로 짧게 목욕을 하면 몸이 이완되며 체온이 서서히 떨어지면서 졸음이 찾아옵니다. 육. 낮 동안 활동성 유지하기. 낮 동안의 활동성도 수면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낮에 충분히 움직이고 활동하면 자연스럽게 밤에 더 피곤해지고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루 종일 앉아있거나 활동량이 적으면 잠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오전에 운동을 하면 하루 종일 활기차고 밤에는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을 매일 습관화해보세요. 단, 잠자기 직전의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칠. 수면 일지 쓰기. 수면 습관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또 하나의 방법은 수면 일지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수면 일지를 통해 자신의 수면 패턴을 분석하고 어떤 점에서 개선이 필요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언제 잠들고 언제 깼는지 기록하세요. 수면 중에 깨는 횟수나 수면 전 활동도 함께 적어보세요. 피곤함의 정도나 수면의 질에 대한 느낌을 기록하면 개선점이 눈에 띌 수 있습니다. 결론. 오늘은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수면은 우리의 건강과 행복에 필수적이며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일상생활에서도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실천해 나가면서 더 나은 수면 환경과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